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영상에서 보신 차량들은 네이버 카페에 중고차 박차고를 검색하시면 사진과 성능 기록부 등 더 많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그랜저의 대항마이자 국민 준대형 세단 중 하나인 기아의 올뉴 K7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메리트가 넘치는 가성비 좋은 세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마지막 연식인 2019년식 기아의 올뉴 K7 2.4 GDI 프레스티지 모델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교체 부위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렌트카 용도 이력이 없는 1인 신조 차량인데요. 주행거리 6만 킬로대에 많지 않은 주행거리로 1년에 1만 킬로도 주행을 하지 못한 짧은 주행거리의 차량으로 소모품 걱정 없이 운행을 하실 수가 있다는 메리트도 있는 차량인데요. 차량 특징 설명해 드리면 호불호 없는 흰색 바지 색상에 측후방 센서와 급제동 경보 시스템, 8인치 스마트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시스템과 운전석 메모리 시트, 앞좌석 양통풍 전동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full LED 헤드램프와 4구 LED 안개등, 18인치 전면 가공 휠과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등 꼭 필요한 편의 옵션과 안전 옵션까지 추가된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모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full LED 헤드램프, 4구 LED 안개등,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18인치 전면 가공 휠 모습입니다. 휠은 생활 스크래치가 아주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안 보이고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쪽 휠도 마찬가지로 생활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찍힘이나 깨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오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뒤쪽 휠도 생활 스크래치가 아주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스크래치 안 보이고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앞쪽 휠도 생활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래치 난 곳이나 오염된 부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주름은 살짝 보이지만 오염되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쪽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나 오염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쪽 시트 역시 마찬가지로 주름은 살짝 있지만 오염, 터짐, 숨이 죽거나 꺼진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주행거리 법적 보증도 해드립니다. 65,966 km, 65,966 km 주행했고요. 핸들 관리 상태도 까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있고요. 크래쉬 패드에는 측후방 센서 버튼이 있습니다. 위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2채널 블랙박스, 가운데에는 8인치 스마트 순정 내비게이션과 화질 깨끗한 후방 카메라가 있고요. 밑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아날로그 시계, 기어 노브 아래에는 핸들 열선과 주차감지 센서, 주행 중 카메라 버튼과 양쪽 통풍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버튼, 후석 전동 커튼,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버튼이 있고요. 스마트 키는 총 2개 보관 중인데요. 한 개는 아예 사용을 하지 않은 상태로 비닐도 뜯지 않은 채로 보관 중입니다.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 버튼이 있고요. 뒷좌석에는 좌우 수동 커튼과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천정 내장재 모습도 오염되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마지막 연식인 2019년식 기아의 올뉴 K7 2.4 GDI 프레스티지 모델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이 짧은 주행거리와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 가성비 좋은 올뉴 K7 차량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호불호 없는 흰색 바지 색상의 측후방 센서와 8인치 스마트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운전석 메모리 시트, 앞좌석 양통풍 전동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와 full LED 헤드램프, 4구 LED 안개등, 18인치 전면 가공 휠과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등 알찬 옵션 구성과 짧은 주행거리, 그리고 용도 이력까지 없는 1인 신조에 교체 없는 완전 무사고까지 메리트로 넘쳐나는 국민 준대형 세단 올뉴 K7 2.4 GDI 프레스티지 차량의 가격은 1590만원, 1590만원이고요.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거래에도 제가 직접 움직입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훈희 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